가난은 우리의 선량한 본성을 좀먹습니다. 돈은 당신을 좋은 사람으로 만들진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 안에 좋은 사람이 이 거친 세상에서 끝까지 살아남도록 지켜주는 최소한의 방패가 되어줍니다. 당신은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쩌면 이 말은 당신이 들어본 가장 위선적인 말일지도 모릅니다. 돈 걱정 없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럴듯한 거짓말이죠. 물론 돈이 당신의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돈은 행복을 지키는 가장 견고한 울타리가 되곤 합니다. 우리는 돈 이야기를 하는 것을 불편해합니다. 속물처럼 보일까봐 두려워하죠. 하지만 돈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삶의 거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은 돈을 찬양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 없을 때 우리가 삶의 핵심에서 무엇을 잃어버리는가에 대한 냉철한 해부학이자 당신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조언입니다. 우리의 쇼츠 시리즈를 통해 폭발적인 공감을 얻었던 그 이야기, 돈의 가치 3부작을 오늘 이곳 정규 영상에서 더 깊은 호흡으로 완성하려 합니다. 오늘 우리는 부자들이 말하는 돈의 진짜 가치, 그 세 가지 핵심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돈은 당신에게 거절할 자유를 줍니다. 우리는 싫다고 말하기보다 네라고 답하도록 교육받습니다. 착한 사람, 예의 바른 사람이라는 가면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의 마음을 수없이 깎아내립니다. 하지만 돈이 없을 때의 네는 자발적인 동의나 배려가 아닙니다. 그것은 선택지가 없는 자의 굴복입니다. 상사가 주말에 부당한 업무를 지시할 때 싫다고 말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봐 두려워서가 아니라 혹시나 다음 달 평가에 내 월급에 불이익이 올까봐 두려워서입니다. 매번 돈을 빌려달라거나 무리한 부탁을 하는 가족, 혹은 친구에게 관계를 끊어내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을 너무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들과의 관계마저 끊어지면 내가 경제적으로 혹은 감정적으로 고립될까봐 두려워서입니다. 피하고 싶은 술자리, 내 가치관과 맞지 않지만 생계를 위해 해야만 하는 일. 당신이 이 모든 것을 거절하지 못하는 이유는 성격이 유순해서가 아닙니다. 거절했을 때 따라올 경제적 불이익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투자의 현인 워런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로 부자가 되고 싶다면 아니오라고 말하는 법부터 배워야 한다. 이 말은 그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배짱이 바로 돈에서 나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돈은 당신의 시간을 확보해주고 당신이 원하지 않는 일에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실리콘밸리의 현자 나발 라비칸트는 돈의 가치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돈의 진정한 의미는 자유 그 자체다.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될 자유. 돈을 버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원치 않는 것에 아니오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는 권리, 나의 존엄성을 지킬 그 권리를 얻기 위함이다. 두 번째, 돈은 당신의 시간을 되살 권리를 줍니다. 시간이 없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진 않나요? 하지만 정말로 시간이 없는 걸까요? 아니면 당신의 시간을 통제할 힘이 없는 걸까요? 가난하다는 것은 당신의 시간이 당신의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돈을 위해 시간을 팝니다. 우리는 이것을 월급이라고 부르죠. 생각해 보십시오. 왕복 2시간의 지옥 같은 출퇴근 시간, 주말 내내 해야 하는 청소와 빨래, 요리, 단지 몇만 원을 아끼기 위해 몇 시간을 검색하고 발품을 팔아야 하는 일. 이 모든 시간을 돈과 맞바꾸고 있습니다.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자산인 시간을 내가 원하지 않는 노동과 피로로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다릅니다. 돈으로 다른 사람의 시간을 삽니다. 택시를 타고 이동시간을 벌고 식기세척기와 로봇 청소기를 사서 가사노동의 시간을 벌며 가사도우미를 고용해 주말을 되찾습니다. 돈으로 시간을 사는 것은 사치가 아닙니다. 내 인생의 유한한 시간을 내가 원하지 않는 노동에서 해방시켜 가장 소중한 곳에 쓰기 위한 가장 지혜로운 투자입니다. 그렇게 되찾은 시간으로 누군가는 새로운 기술을 배워 더 큰 돈을 벌고, 누군가는 아이와 더 깊이 교감하며, 누군가는 그저 멍하니 앉아 자신을 돌아보는 사색의 시간을 갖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시간을 통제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시간에 통제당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돈은 당신의 시간을 어디에 쓰고 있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 돈은 당신의 친절함을 지킬 능력을 줍니다. 현실을 말해볼까요? 가난은 우리의 선량한 본성을 좀먹습니다. 당장 다음 달 월세 걱정에 아픈 친구의 전화 한 통이 부담스러워집니다. 혹시 돈 빌려달라는 건 아닐까? 따뜻한 위로보다 나의 잔고가 먼저 떠오릅니다. 부모님의 용돈 부탁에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사랑하는 마음과 별개로 나의 통장이 비어가는 소리에 짜증이 섞인 목소리가 나갑니다. 이것은 당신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단지 당신의 선량함이 버틸 재정적 기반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돈이 없는 상태에서 베푸는 친절은 성인의 경지이거나 혹은 자기 파괴일 뿐입니다. 대부분의 평범한 인간은 궁핍함 속에서 이기적이 됩니다. 나 자신을 지키는 것이 최우선이 되기 때문이죠. 돈은 당신에게 마음의 여유를 줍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쉬운 소리 하지 않을 여유. 계산기부터 두드리지 않고 밥 한 번 살 수 있는 여유. 누군가의 불행에 순수한 마음으로 공감할 수 있는 여유. 나의 작은 친절이 나를 파괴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 안정감. 돈은 당신을 좋은 사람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 안에 좋은 사람이 이 거친 세상에서 끝까지 살아남도록 지켜주는 최소한의 방패가 되어줍니다. 당신의 선량함 더 이상 공짜로 소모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이야기가 복잡한 하루의 끝에 당신에게 조용한 위로와 단단한 힘이 되길 바랍니다. 삶의 핵심을 읽다 포인트 페이지입니다.